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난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오늘 우리는 정말 놀라운 말씀을 듣게 될 것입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아침 예배로 불러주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이 지식에서 멈추지 않고 순종하는 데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삶의 큰 기쁨과 만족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목사님께서 특별한 말씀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함께 묵상할 제목은 축복과 저주를 분별해야 행복하다 일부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좁은 길을 걸어가면서 마음의 만족과 행복을 갖고 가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세 번에 걸쳐서 행복한 신앙을 하는 그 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교회 다니는 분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면은 만족하는 사람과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로 나눠집니다. 예, 정말 근데 안타까운 건 뭐예요? 정말 좁은 길을 갑니다. 진리대로 살려고 해요. 그런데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좁은 길은 확신과 감사로 가는 길인데 만족이 없으면은 이 길을 끝까지 갈 수가 없어요. 이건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입니다. 참 이상합니다. 아, 교회도 정말 열심히 다니고 말씀도 잘 순종하려고 해요. 그리고 그 삶을 보면 부족한 것이 없어 보여요. 근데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분과 나눠서 대화해보면 만족이 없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또 보면은 제가 보기에 정말 많이 망가져 있어요. 만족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만족하면서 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둘의 차이가 어디서 생길까요? 자, 한번 질문을 드립니다. 어떻게 하면은 항상 만족하며 항상 감사하는 신앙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어쩌다 한번 감사하는 게 아니라, 어쩌다 한번 만족하는 게 아니라 항상입니다. 성경은 항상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그래서 우리가 이걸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갖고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이 좁은 길을 감사와 기쁨으로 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항상 감사하고 항상 만족하려면은요, 저주와 축복을 잘 구분하셔야 돼요. 지금 내게 오는 것이 저주인지 축복인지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내 눈에는 저주처럼 보이는데 축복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축복처럼 보여요. 모든 것이 잘 돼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뭐가 남아요. 그런데 저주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간을 정확하지 않으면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금 축복인데, 지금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축복을 주고 있는데 저주인 줄 알고 자꾸 슬프고 낙담하고 하나님 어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나한테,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 또 어떤 경우에는 저주예요. 그런데 축복인 줄 알고 감사 헌금 드리고 있어요. <laughs> 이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 생기고 각 사람들에게 일어나는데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들여다보고 어떻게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가, 오늘 설교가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을 알면은 항상 감사하고 항상 만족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 아시죠, 여러분들? 네, 압살롬, 그는 아버지 다윗을 죽이려고 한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성경이 이 압살롬에 대해서 아주 특별한 표현을 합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오 절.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압살롬에 대해서 이런 어, 칭찬이에요? 이런 말씀 본 적 있으세요? 누가 봐도 축복의 모습입니다. 아름다움 때문에 크게 칭찬받았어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의 긴 머리털은 자랑과 명예의 상징이었어요. 그래서 머리털을 날리면서 말을 타고 다니고 이, 이 아름다운 압살롬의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의 여인들이 정말 마음이 뜨거워졌을 그런 아, 청년입니다. 근데 이 압살롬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노새를 타고 가다가 그 머리카락이, 그 긴 멋있는 머리카락이 상수리 나무에 휘말리면서 나무에 매달리게 됐고 창에 찔려 죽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압살롬이 만약에 다윗의 아들로 태어나서 이렇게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는 자라는 평판을 들었을 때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압살롬은 큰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저주가 되었습니다. 압살롬이 만약에 다윗 왕의 가문에서 태어나지 않고 저 시골의 조그만 곳에서 태어나서 가난하게 살다가 평범하게 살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인간의 눈에는 저주로 보이는데 주님 안에선 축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축복인 줄 알고 내가 이 길을 선택했어요. 어, 이건 측면에 하나님의 축복같이 보인다 하고 내 눈에 그렇게 보여서 그것을 선택했어요. 그런데 그게 결국 저주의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참 이상해요. 똑같은 길을 선택하는데 그 길이 어떤 사람에겐 저주가 되고 어떤 사람에겐 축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도 있지만 내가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 인생을 돌아다 보면은요, 제 삶 속에서도 여러 일들이 저주처럼 다가왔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아니 이게 저주가 아니었어? 축복이었어? 이렇게 깨닫게 된 때가 여러 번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눈에는 저주이고 불행처럼 보이지만 그리스도에는 감사와 만족을 누릴 수 있게 됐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감사와 만족의 신앙을 모르면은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좁은 길을 확신을 갖고 끝까지 갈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참 이것은 여러 면에서 적용이 됩니다. 어떤 사람이 죄를 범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떤 땐 조용히 나만 그 죄를 알고 몰래 지나가기를 원하게 되겠죠. 창피하니까. 그런데 어떤 땐 그게 그렇게 되질 않아요. 사람들 앞에 공개가 됩니다. 아브라함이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을 때 다 공개됐잖아요. 부인도 알게 됐고 가족도 알게 됐고 종들도 다 알게 됐어요. 세상에 그런 망신살이 어디 있어요? 그건 큰 저주처럼 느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저주가, 그 창피함이, 그 굴욕이 아브라함의 생애 속에 놀라운 신앙으로 또 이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죄가 뼈아픈 결과를 갖게 되고 내 잘못이 사람들 앞에 공개가 되고 그럴 때 참 창피하고 자존심 상하고 나 이 죄 때문에 내가 저주를 받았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저주가 축복으로 전환이 되는 것입니다. 왜요? 내 죄 때문에 내가 고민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말씀을 보게 되고 그럴 때 성령께서 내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이것이 네 모습이야. 이것이 내가 그렇게 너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네 모습이다. 이것이 네 성품이야. 그럴 때 제가 주님께 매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가난한 심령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라는 이 말씀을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음이 가난해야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범하고 고민이 되고 고통이 있으니까 마음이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오는 고민과 고통과 고민이 저주처럼 보이지만 내게 큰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전환이 되면 말이죠. 병에 걸리니까 마음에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외롭고 힘들고 어려우니까 주님을 사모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대로 다 응답받고 산다면은 마음이 가난해지지 않습니다. 저주처럼 보이는 것이 축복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까? 이것에 대한 확실한 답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저주를 두려워하지 않게 돼요. 어떻게 전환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나를 보여주고 마음을 가난하게 하셔서 상황을 뒤집으신다는 것입니다. 제게 그렇게 저주처럼 보이고 그렇게 어려운 일들이 오지 않았다면 제 신앙은 성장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저 그 형편 그대로 내가 만족하면서 나 잘난 맛에 살았겠죠. 그런데 성령께서 제 마음을 짓누르시고 힘들게 하시고 제 마음을 가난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나를 보여주시고 내가 얼마나 못났는지, 내가 얼마나 유치한지, 내가 얼마나 이기적이고 교만한지 정확하게 보여주시면서 넌 이런 사람이야. 그럴 때 제가 주 앞에 굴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방법은 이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드러날 때 고통스럽습니까? 고통스럽죠. 창피하죠. 그러나 그때가 성령께서 우리에게 접근하실 때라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제 문제를요, 저희 집사람이 알려줘요. 여보, 당신 왜 그래? <laughs> 그러면서. 어떤 때는 자녀들을 통해서 또 제 문제가 드러나게 돼요. 그때가 드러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잘못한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드러날 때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그때 어떤 태도로, 어떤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는가 하는 것이죠. 성령께서 호소하실 때 굴복하셔야 됩니다. 마음을 바짝 낮추시고, 주여 제가 이런 사람이었군요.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전 주님을 닮고 싶습니다. 이번 기회에. 이렇게 될 때 그 저주가 내가 갖고 있는 그 못난 점들이 축복으로 전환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품 변화입니다. 신앙의 성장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단 하나의 죄도 범하지 않고 단 하나의 잘못도 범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거, 그런 건 없어요, 이 세상에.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저주처럼 보이는 일들을 통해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을 더 가까이 가고 확인하게 됩니다. 이것이 인생을 감사와 만족으로 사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슬펐어요. 분명히 고통스럽고, 그러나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것이 감사가 되고 이것이 만족이 되고 내가 더 성장하게 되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이 신앙의 구조를 잘 이해하셔야 좁은 길을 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할 것은요, 세상이 구하는 축복은 구하면 안 됩니다. 그런 것들 구하면 우리에게 큰 저주가 될 수 있어요. 세상이 원하는 축복, 그런 거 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축복을 구하세요. 우리는 영적인 축복을 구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영적인 축복. 영적인 축복이 뭔가요? 영적인 축복을 구하라. 그럼 영적인 축복을 어떻게 구해요? 주님, 저를 더 겸손하게 해주십시오. 이 영적인 축복 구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더 주님과 비슷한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제 성품이 더 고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제 인격을 이런 상태에 놔두지 말고 고상하게 들어 올려 주시옵소서. 이것이 다 영적인 축복을 구하는 기도예요.
여러분들의 기도 속에 이 영적인 축복을 지금 얼마나 구하고 있습니까? 이것을 구하면은요, 나머지 문제는 따라와요. 나머지 필요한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세요. 하나님께서 가장 듣고 싶은 기도와 가장 주고 싶은 축복이 바로 이 기도입니다. 날마다 이 기도를 하시면서 사시는 분들은 변화가 무엇인지 알게 되고 감사와 만족의 생애를 살게 될 것입니다. 네. 오래전에 어떤 아주 십 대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이 암에 걸렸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 어린 나이에 말할 수 없는 고민과 두려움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이 그 괴로움 속에서 고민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또 참된 복음을 전하는 그 설교를 접하기 시작했어요. 삶이 개혁이 됐습니다. 심령이 새롭게 거듭났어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 죽어서 그 불만과 인생에 대한 한을 그냥 토로하는데 정신이 없었던 청년이었는데 이제 더 이상 이 아이는, 청년은 어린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성숙하고 영적인 깊이를 가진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 청년을 만나면은 얼굴에 평안과 경건함이 흘렀습니다. 성도 여러분, 거듭남은 이런 거예요. 거듭남은 분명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내 얼굴과 내 삶과 내 태도와 내 분위기에서 분명한 결과를 가져와요. 그 목표, 그, 그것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거듭남을 간구하셔야 돼요. 거듭남의 수준을 낮추지 마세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실 때 어떤 일들이 생긴다는 것을 정확하게 바라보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 청년에게 암은 저주였습니다. 그런데 그 암이 그 청년을 구원한 것입니다. 저주가 축복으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그 키는 누가 갖고 있어요? 성령께 여러분이 굴복할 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이 굴복할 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주도 좋고 축복도 좋아요. 내가, 내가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께 갖고 나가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주가 오든 축복이 오든 말이죠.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발걸음을 믿음과 성장의 길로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여러 일들에서 무엇이 행복이고 어떤 것이 저주인지 저희가 잘 분별하길 소원합니다. 행복을 저주로 오해해서 저희 마음에 큰 시험이 생기고, 저주인데 그것이 행복이라고 오해해서 저희가 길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주여, 저희 마음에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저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여주시옵소서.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이 욕심과 이기심으로 멀게 되면 참된 영혼의 평안과 행복을 잃어버리게 되오니 주여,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그때 그때마다 인도하실 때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옵소서. 저희가 이 세상에 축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을 구하는 삶을 살기 원하오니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깁니다. 저의 발길을 하늘 도성 향해 인도하시고 지도하셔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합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중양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기쁜 찬송 나도 하게 합소서. 구속하신 이내 허물 항상 찬송하리다. 주의 도와주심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루기를 바라네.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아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맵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